너만 홀로 울었으리. 꽃으로 필까 영혼의 향기를 피우며 다한 내 청춘 무슨 수로 꽃으로 피어날까. 동백꽃처럼 애환에 멍든 이내 가슴앓이야. 소쩍새 울던 기나긴 밤 너만 홀로 울었으리. 울고자 울었으리. 내 탓하지 않으리라. 살갗에는 스산한 겨울밤이라도 채 넘으리라. 가다 가다 다 못 가도 후회 없이 가리라. 몰아치는 설한 풍에도 숨죽여 힘께 가보리라. 문채 이정화. 특집 묵필을 축여주시면 싫답니까? 에서 너만 홀로 울었으리. 감사합니다.